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 저번에 이 틴트 바른 사람이거든요. 제이제이아이예요. <laughs> 이제 지웠어요. 제이제이아이고요. <clears throat> 저번에 틴트 바르는 법을 했는데 오늘 앵도의 틴트를 바르는 법을 할 거예요. 앵도의 틴트는 있긴 한데 지금 가져올 수가 없어요. 그냥 앵도의 핫핑크 색깔이에요. 좀 진하더라고요. 많이 바를수록. 그래서 오늘은 앵도의 대신 오늘도 이걸로 하겠습니다. 이 틴트는 더 페이스 사백 러브 마코, 러블리 믹스의 러브 마크 틴트예요. 프루프 마코 틴트도 있는데 안 돼요. 중앙에만 됐어요. 벌써 틴트 바른 법은 다 완료됐습니다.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.